반갑습니다. 국회에서 일하는 민형배입니다. 2025년 한국 광복 80주년 기념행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조명권 재한 중국 동포연합 총회 회장님, 이창열 서울 중국교민협회 회장님, 그리고 모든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광복의 기쁨과 연대의 정신을 다시 새기는 아주 뜻깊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오늘 한중 수교 33주년을 맞이합니다. 양국은 오랜 시간 우호협력 관계를 이어오면서 다양한 분야에서 함께 성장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서로 존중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한 한중 관계가 더욱 발전하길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올해 행사를 개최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평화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